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태형TV의 영태형입니다.
저는 손님 수련이에요.
이거 메고 있네.
제가 이거 왜 입고 있죠?
그러니까요. 그거 안 벗은 거지.
<laughs> 신기하네요.
아, 지금 갑자기 다른 곳에서 요리를 하다가 날라온 거예요.
네.
수련이가 갑자기 날라왔으니까 이런 바쁜 수련이와 함께 찍은 멋진 영상 계속 보시기 전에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그게 있죠. 뭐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두 번 누르면 안 돼, 알지?
네 번, 네 번.
자, 아, 맛있다. 아, 더 먹고 싶은데 먹으면 안 돼. 치즈볼 좋아해?
좀, 어우.
냄새는 별로지만 먹으면 맛있잖아.
왜 먹어요. 근데 살찔까봐 못 먹겠어요.
그지, 그지?
예, 예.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막 맨날 이거 뭐 대신 뭐 곤약을 드시고 막 온만 말을 해도 그래도 먹고 싶은 것 중에 대표적인 과자. 탄수화물과 당 덩어리 엄청 먹으면 먹는 족족 그 살로 막 바로 가버리는 그 무서운 아이. 걔를 대체할 애가 그 생각보다 없어. 과자의 그 풍미와 식감을 대체할 수 있는. 자, 그래서 새로운 신물질로 만든 탄수화물이 아닌데 탄수화물을 대체할 수 있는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신물질. 오, 몸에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러나 미국 FDA 승인도 받은 그러한 제품이 있어갖고 내가 갖고 왔어요. 진짜 이거 미래적인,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죠?
노브랜드에서 나온 체다 치즈볼. 이건 그냥 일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4, 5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체다 치즈볼이었고요. 오늘 그 미국 나사와 함께 공동 개발.
네.
상표명 안 보여줄게.
뻥튀기 아닙니까?
아, 절대 아니에요.
<laughs> 이 뻥튀기잖아.
물론 이제 얘는 미국에서 갖고 온 거고요. 여러분만 보십시오. 자, 이게 왜냐면 이게 써 있어. 이게 신물질로 개발한 그러한 과자인데 진짜 탄수화물이 1도 안 들어있는.
딱 보면 그냥 뻥튀기인데.
탄수화물 아니야. 그러니까 딱 봤을 때 탄수화물로만 만들었을 거잖아.
그래요?
자, 얘도 이제 치즈볼도 향이 이상하니까 향은 기대하지 마시고 일단 먹어보고 평가를 좀 해줘. 이거 진짜 양심껏 먹는 거야 일단.
근데 냄새가
냄새는 치즈볼 보여줄까? 어포 건어물 냄새 나죠.
건어물 냄새 나는데? 건어물 냄새?
건어물 냄새 납니다.
먹어도 돼요?
예. 인류의 새로운 발견. 이걸로 과자를 만들다니.
제가 일부러 영태형의 방송을 위해서 일부러 아무 정보 없이 먹는 거예요, 지금.
그치? 근데 여기만 보여줄게, 여기만. 봐봐. 토탈 탄수화물 0. 0g. 제로 칼로리가 아니라 탄수화물 0g. 이거는 정말 인류의 발견이야. 맛 평가라기보다는 그냥 탄수화물이 안 들어있는 과자로서 어떤가를 먹어보는 거야. 나 먹을게.
되게 바삭한 뻥튀기인데요?
어떻게죠? 탄수화물이 들어있을 것 같아, 안 들어있을 것 같아?
탄수화물일 것 같죠, 당연히.
무조건. 탄수화물 아니야. 그럼 이제 추측. 뭔가 맞춰봐요. 자, 아까 신개발 물질은 뻥이고, 우리가 아는, 익히 아는 너무 익숙한 그걸로 만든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를 지금 맞추면 대박이에요?
뭐가? 맞추면 대박인 거지.
나 알 것 같은데?
뭐예요? 먹고 나면 사실 맛이 그 향이 남긴 남는데.
나랑 닮았죠?
아이씨, 재미없다. 약간 몰카 컨셉이었는데요. 한번 봅시다. 드러나 봅시다.
아니, 근데 나한테 이런 거 속이면 안 되지. 난 알겠어요, 확실히.
네, 먹는 걸로고요.
돼지껍데기. <laughs>
접자.
모른 척 할 수가 없잖아.
근데 이거는 UTZ에서 나온 pork rinds 돼지 껍데기 자체를 가지고 그냥 튀겼어요.
뭐야.
기름에 이제 튀겨갖고 딱 저탄고지 다이어트라든지 탄수화물을 극도로 제한해야 되는 사람이 과자의 식감과 이런 풍미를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대체할 수 있는 과자다. 샀어. 그래서 샀어. 그리고 심지어 이게 광고를 하더라고. 뭐 미우새에 나왔다는 둥. 이거를 이상민 씨가 직접 돼지 껍데기를 정말 튀겨서 먹는 거 나왔대. 근데 그 기대감을 잘 충족시키지 못했어. 또 있어요.
아니, 딱 먹으니까 탄수화물이 아니라고 하니까 바로 단백질이 연상되고, 그리고 딱, 돼지껍데기 맛있네 라고 딱 느껴졌어요.
아니라고 하니까. 아, 진짜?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돼지껍데기 칩 있잖아요.
아, 진짜로?
네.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은 아닌데 팔아요. 네.
근데 이거 어때? 과자가 먹고 싶은 다이어터들이 이걸로 먹기에 어떨 것 같아요?
약간 냄새가, 그러니까 약간 냄새가 개운하진 않아요.
솔직하게 얘기해. 안 좋게 얘기해도 돼. 그러니까 난 사실 이거 열고서 이게 건어물 느낌이고, 난 먹고 나서 후 맛은 과자를 먹은 후 느낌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 냄새, 그것도 있고
그냥 고기를 먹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튀김가루를 많이 먹은 느낌이지, 뻥튀기, 그러니까 탄수화물 먹는 느낌이 아니야. 그러니까 식감은 좋은데 그 맛과 향은 생각보다 개운하진 않다.
그럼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먹지 말아야 돼, 절대로. 근데 과자가 땡겨. 그럼 이거를 먹을 것 같아, 안 먹을 것 같아?
아, 솔직히 제가 다이어트 안 해본 사람 아니잖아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단백질 위주 식단을 해본 적이 있는데 정말 미칠 것 같아요. 탄수화물 먹고 싶어서. 그때 어떤 생명력을 나에게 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반짝이지.
근데 지금처럼 뭔가 다 먹을 수 있는데 굳이 얘를 먹고 싶진 않아.
아, 그럼 안 돼.
뻥튀기랑 식감이 비슷해요. 바삭바삭하고. 근데 가루가 돼서 침이랑 딱 섞일 때 끈적거려.
아, 맞아, 맞아. 그때 반죽. 아, 돼지 껍데기 고유의 그 미끈한 그 느낌인데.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성분이 다르다 보니까 끈적거리는 게 조금 찝찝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굳어있을 땐 과자 같으나 이제 녹는 순간 이제 본질이 드러나는 거지.
근데 이게 아마 정말 배고프고 영태형 말대로 막 침 질질 나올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아, 그때는 맛있을 것 같아. 그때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물릴 것 같긴 한데, 나는.
얼마나 감칠맛 나겠어.
이거 직원들 먹으라고 이거 2주 됐는데 이만큼 먹은 거야. <laughs> 이거 갖다 놨는데 안 먹어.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기호식품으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TV에 나온 그런 건가 해서 먹을 땐 절대 아니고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죽을 것처럼 그럴 때, 괴로울 때, 포기하고 싶을 때는 괜찮다, 이런 느낌인데 사실 맛은 없잖아요. 그래서 요것만 갖고 오면 조금 내가 미안해서 그래서 약간 입가심을 하려고.
아, 또 있네. 또 몰카 같은 거야?
아, 이건 절대 아니야. 이건 맛있어.
이거는 짜잔, 굉장히 익숙한 로고입니다. 자, Starbucks의 Cookie Straw라고 해서 이제 빨대 스트로 과자라고 있는데, 롤리폴리 같은 건데 이게 원래 Starbucks에 파는 거야.
롤리폴리.
근데 이게 펌킨 스파이스라고 해서 한정판 할로윈 시즌에만 판매하는, 심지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입수를 잽싸게 해서, 그래도 얘가 이제 나름 이제 인스타그래머로서 뭔가 앞서 나가는 이미지라서 다 먹어봤어요 이런 거 보여주면 다 김 빠지니까 안 먹어봤지.
네. 안 먹어봤죠.
한정판 새로 나온 거 호박이 아니에요.
호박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펌킨이 호박이잖아요.
펌킨, 그러네. 그게 아니라 그 할로윈이라서 호박 아니야?
아니, 뭐, 호박 성분이 들어갔겠죠.
아니야, 그냥 할로윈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호박이 그려있는데?
그러니까 할로윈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아, 그러네요. Pumpkin spice. Pumpkin spice lollipop 한번 먹어보세요.
엉망진창입니다. 딱 그 호박 계피 맛이네.
그리고 이거는 방송 끝나고 수련이에게 줄 겁니다.
아, 일단요. 겁나 답니다.
다른 거 싫어하는구나.
이거, 이 맛이 뭐더라?
나 알아.
그 있잖아요. 한국 그 옛날 과자 파는 데 가면은 수정과 느낌.
수정과? 계피지 뭐.
계피, 계피.
시나몬 느낌이.
할머니가 좋아하겠다, 이거.
할머니. 근데 이것도 약간 겉바속촉 느낌이 좀 있지 않아, 과자인데? 안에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안에 구멍이 뚫려있고 빨대처럼. 그래서 스트로 과자라서 나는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걸로 꽂아서 먹으면 되나 생각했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먹어서 그렇게 해서 그걸 빨아 먹어도 되는 건가?
뭐, 그래도 되겠죠.
여러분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리 잘 모릅니다. 근데 과자는 그냥 많이 먹는, 막 계속 까먹는 그런 과자는 아니고, 제가 딱 느꼈을 때 Starbucks에서 파는 이유가 커피랑 먹으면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커피랑 어울려. 맞아, 맞아. 네.
아, 커피랑 아메리카노 샷 추가한 걸 한번 먹어보고 평가를 좀 해봐. 맛있다 그러면 주고 맛없다 그러면 안 주려고.
개 맛있어요.
<laughs> 거짓말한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맛있습니다.
진짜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
맛있어요.
영혼이 없는 것 같지 않아요?
맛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과자가 나왔는데, 과자도 직구로 살 수가 있더라고요. 직구로 파는 과자가 가격도 싸기도 하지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못 구하는 과자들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입니까?
그래서 일단은 끝이지. 우리 먹고 그냥 날로 먹는 방송도 가끔 이렇게 있다는 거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서
근데 지금 제가 영태 형이 얘기했던 거를 착안해서 요즘에 아니요, 플라스틱 빨대로 환경이 많이 오염되지 않습니까?
한번 먹어보려고? 맞아요. 빨대, 뭐 먹는 빨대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얘를 그걸로 이용하면 되죠.
한번 해봐. 아, 맞다, 맞다. 요즘 유튜버들이 막 먹는 빨대를 막 찍더라고요. 정말 될까, 근데 이거? 이거 아무도 안 해보고. 이거 자, 세계 최초.
되죠, 당연히.
야, 안 되겠지. 과자 녹겠지. 안 녹아?
안 녹죠. 차가우니까.
야, 거짓말. 거짓말.
뭐가? 돼요.
아니, 그냥
주는 거 보여드릴까?
녹지 않아? 어? 안 녹네?
네, 녹겠죠. 근데 이거 먹을 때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안에 화이트 초콜릿 코팅이 생각보다 두껍게 돼 있어요.
네, 환경이,
아, 진짜 잠깐만. 너 천재구나.
아, 그리고 생각보다 안에가 화이트 초콜릿으로 코팅이 돼 있어서 단단해요.
코팅이 두껍게 돼 있어요. 아, 나 이거 진짜 생각도 못했다, 야.
그러니까 이런 거 하셔야지.
건졌어, 건졌어. 여러분, 자, 환경오염 요즘에 그것 때문에 요즘에 그 플라스틱 컵도 그 커피숍 안에서 먹을 때는 안 주는 걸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괜찮네, 이거.
이게 지구를 살리고 우리도 살리는 그러한 운동인데,
잘 돼요, 엄청.
뭔가 나는 힘이 막 세게 빨아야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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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빨대요.
근데 이거 원래 그런 용도 아니야?
아, 진짜인가? 우리 바보 아니야? 잠깐만. Russia Layer Chocolate Hint.
아, 그런 얘기는 없는데요.
맞아? 영어 잘해?
그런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
쿠키.
아, 써 있잖아. Cookie straw라고.
이 과자 이름이 쿠키스트로야.
그러니까 그게,
빨대 과자. 빨대 과자.
근데 이름이 아니야? <laughs> 맞네. 빨대 과자네.
몰라. 빨대 과자인데 봐봐. 야, 빨대 과자라는 게 생긴 게 빨대니까 빨대 과자지 빨대로 쓰라고 빨대 과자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런가?
여러분, 저희가 바보입니까?
근데 제가 생각할 때 Starbucks가 환경 문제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얘네들이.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빨대 없는 컵도 개발하고 그런 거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한 것 같아.
그런가?
그래요.
알았어요. 자, 여러분, 이건 저희가 한번 찾아볼게요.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그냥 한 잔 마실 때 그냥 꼭 먹어도 될 것 같고요. 다 먹은 다음에 아, 살아있다.
하여튼,
바삭하네. 마치 이연복의 탕수육처럼 찍먹으로 먹어도, 부먹으로 먹어도 괜찮은.
네.
가져가요.
감사합니다. 왜 그래요? 주신다면서.
아닌데, 아니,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건 혼자만 먹으면 좀 달고 향도 좀 역했어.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근데 계피 향이랑 이 단맛이 커피랑 아메리카노랑 싹 들어가면은 이게 진짜 혼연일체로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왜 준다 그랬지 내가? <laughs> 너무 달아서 줄라 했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laughs> 맛있다.
괜찮네요.
근데 환경 오염도 좀 막고 맛도 커피의 풍미도 살리고 뭔가 간식으로도 먹을 수 있는 스트로 과자. 그리고 앞에 얘기한 다시는 보고 싶지 않지만 뭐 다이어터인데 과자를 죽어도 못 먹는데 어떡하지라는 사람에게 약간의 반짝 불꽃 같은 희망을 주는 이름도 까먹은 그 돼지껍데기 과자, 이 두 가지를 갖고서 먹어봤어요.
이 영상의 제목은 뭐예요? <laughs> 전혀
새로운 신기한 과자를 갖고 오다 한단다. 욕 먹겠지 또 앞으로 달리고 또 억울하냐.
네, 어그로 끈 예.
좀 몰래카메라 컨셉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의외로 반응이 그냥 애매해서 애매하게 됐지만 오늘 빨대로 쓸 수 있다라는 어떤 발견을 한 가운데 여러분 이렇게 좀 여기 먹는 코너인데 좀 재밌게 먹어보고 신기한 거 먹어볼 수 있는 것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있으면 많이 제보해주세요. 참고해가지고 수련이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거를 먹여본다고 속였지만 뭐 별로 재밌는 거라기보다는 좀 궁금해서 들고 와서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앞으로 좀 더 다양한 것들 자주 여러분에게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항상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수련이와 함께 인사드릴게요. 안녕. 반말한다고 뭐라고 하시더라고. 안녕히 계십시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